이십칠 번 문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 이 식과 이 식 사이에 무조건 y가 있어야 된다. 그런 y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라. 그래서 엠엔을 구하는 거죠. 이걸 만족시키려면 이 왼쪽에 있는 식과 오른쪽에 있는 식이 어떤 어떤 값이라고 생각한다면 다음과 같이 수직선상에 그어져야 y 값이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무조건 이놈이 커야 되고 이놈이 작아져, 작아야 됩니다. 즉, 이 식에서 요 식을 뺐을 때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 무조건 이 식이 크다나, 어, 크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기본적으로 대소관계 얘기할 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은 어, 양수가 된다는 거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에 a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가 아, 구에다가 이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그 사이에 틈이 생겨서 y 값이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요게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해주면 이거는 계산이 이엑스 제곱이 되죠. 이엑스 제곱에 x끼리 보면 이에이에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이에이에 플러스 이가 되, 아, 플러스 이가 되죠. 계산해서 마이너스 사에이에 사에이에 어, 계산이 조금 까다로우니까 마이너스 뽑아내고 어, 아, 계산이 안 되네. 이에이 플러스 육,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플러스 이 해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에이에 플러스 팔이 되네. 그쵸? 팔에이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x 이렇게 합시다. 나머지 상수를 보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에 플러스 일이고 플러스 구니까 플러스 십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일단 양변에 이를 나눠줄 수 있으니까 양 이를 나눕시다. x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에 플러스 사 x 그리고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오가 영보다 크다. 이 이 차 방정식의 이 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이렇게 된다는 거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판별식 d를 보면 사분의 d를 볼 수 있겠네요. 절반해주면 마이너스 a에 플러스 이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정리하면 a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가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오보단 작아야 되고, 그래서 계산해주면 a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할 수 있는 거는 a에 대한 범위를 구할 수가 있는데, a에 대한 범위는 어 이거 근의 공식 써줘야겠네요. 근의 공식 써주면 a에 대한 범위가 어 하나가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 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y겠죠. 여기는 삼 마이너스의 루트 구 플러스 사 하면 십삼인가요? 루트 십삼. 이분의 그럼 반대겠죠. 삼 플러스 루트 십삼 될 것이고, 여기 m이 되고 n이 되니까 n에다 m을 빼주면 어, 그대로 없어지니까 이분의 이 루트 십삼. 그래서 정답은 루트 십삼이 되겠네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